때마다 일마다 평강 주소서. 평강의 예수님, 성도들에게 때마다 일마다 평강 주소서. 사도 바울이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평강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평강의 예수님이십니다. 비록 믿음으로 사는 인생길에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평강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 말씀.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때마다 일마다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힘들 때도 있고 좋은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지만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어떤 때에든지 예수님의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소서. 또한 일마다 예수님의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크고 중요한 일 가운데 예수님이 평강 주셔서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하여 주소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하찮은 일이라도 서로 싸우고 번번이 실패하고 잘못되어서 큰 어려움으로 커지기도 합니다. 작은 일, 별거 아닌 일들도 예수님의 평강으로 충만하고 형통케 하소서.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받는 자들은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는 자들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때마다 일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성도 되게 하소서. 예수님과 항상 함께하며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충만케 하여 주소서. 평강의 예수님, 성도들에게 때마다 일마다 평강 주소서.